자, 녹화되고 있지? 되고 있겠죠? 자, 그 뭐냐, 아직 타이틀이 정해지지 않은 낙서 플러스 수다 겸 근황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또 저번처럼 마이크가 좀 멀기 때문에 이게 소리가 좀 울릴지도 몰라요. 멀리 있으면 또 작은 소리도 잘 들어가더라고요. 마운틴, 네. 근황부터 할게요. 일단은 시월 말까지는 좀 바쁠 것 같아요, 제가. 게임 녹화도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월말까지 조금 바쁠 것 같고요. 뭐 일단 메인인 게임 방송 쪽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제가 녹화를 지금 게임을 세 개 하고 있죠. 게임을 세 개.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제가 녹화를 일주일에, 일주일에 둘에서 세 시간, 두에서 세, 둘, 둘에서 세 시간? 두세 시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녹화를 해요. 근데 지금 세 개를 돌리기는 좀 어렵고 하나를 잡고 있으면 두 개를 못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일단 그냥 예전에 하던 것처럼 하나 쭉 빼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하고 있는 게 몬헌 하고 있죠. 몬헌은 생각보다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재밌긴 한데. 그리고 또 지금 하고 있는 게 다키스트 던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분량이 짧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사이에 끼워 넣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오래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고 있던 게 스타듀 밸리. 스타듀 밸리랑 원래 뭐 다른 거 하나 짧은 걸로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지금 몬헌이 예정이 없이 들어온 거거든요. 얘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차라리 목소리 없이 그냥 사냥 영상만 올려버릴까라고 생각도 했는데, 몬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사냥 쫓아다니면서 뭐 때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 해도 될 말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그냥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냥 영상만 빨리빨리 올려버리면 업로드를 훨씬 빨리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거 몬헌 관련해서 고민 중이고, 또 그 뭐냐, 또 할 얘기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맞다, 그 비지엠 관련해서 저번에 테스트 방송 겸 이제 했었잖아요, 수다 방송을. 그래서 이게 제대로 음악이 인식이 되고 그 저작권 관련해서 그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었는데, 여러 가지는 아니죠, 한 가지 실험을 해봤었는데 그 수익이 제대로 분배가 되는지 일단 자동으로 제대로 인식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원작자한테 원작자 표시도 되고, 일단 그 광고 수익이 원작자한테 자동으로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그 원작자한테 허가를 받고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제가 다시 가공을 해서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좀 찝찝하기도 하고요. 아, 찝찝하다는 게 뭐 그런 불쾌하다 이런 게 아니라 원작자 동의 없이 사용하기가 좀 그렇다는 그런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비지엠으로 우타이테 이런 거를 한번 넣어볼까 했었는데 제가 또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찾다 보니까 원작자 채널보다는 그 뭐랄까 불펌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대로 된 게 아니라 뭐 티비플 뭐 이런 데서 퍼온 걸 다시 올린 그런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음원들이 아무리 그 자동으로 인식이 되고 뭐 원작자한테 수익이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그게 엄연히 원작자 채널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다시 불펌한 채널에서 다시 퍼온다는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비지엠 관련해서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저작권 프리 소스 같은 거를 사용을 할 생각이에요, 일단은. 근데 게임 방송이라는 것도 그 게임 제작사의 암묵적 허가에 의해서 성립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원작자가 손해보는 일이 없고 제대로 수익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뭐 게임이 되었던 음악이 되었던 아무튼 그런 불명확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안 할 생각이에요. 아무튼 전에 트위터에서 트친분들이랑 예전에 공공년도 노래 회상할 때가 있었는데 그 이천 년대 초반 구십 년대 말 노래, 아, 열일곱 살이에요. 아무튼 그 노래 얘기가 나와서 알티를, 아, 알티가 아니지. 그 뭐냐, 그 알티가 아니라 공유 맞아, 공유. 유튜브에서 영상을 가져오는 그런 시간이 잠깐 있었는데 이게 쓰면서 하니까 말이 되게 안 나온다. 아무튼 노래를 찾는데 그 공식 채널이 아니라 그 뭐지? 노래를 찾으면은 유독, 유독 케이팝이, 케이팝이 공식 채널이 아니라 다른 채널에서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알티 한 거를 제가 다 알티한테 공유한 걸 다 지웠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네, 공식 채널이 있다면 공식 채널에서 그렇게 들을 수 있도록 일단은 계속 지금 해보면서 시도하면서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뭐 고쳐가야죠.
그리고 지금 스토리 게임 플레이 관련해서 지금 방침을 정한 게 그 티비 프로그램 켠김의 왕까지 아시죠? 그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엔딩 때까지 쭉 플레이해서 그걸 편집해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방송인데, 이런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중간중간 스킵을 하면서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라이트 부분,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면 안 되겠구나. 아무튼 뭐 그렇게 개인적으로 웃겼던 장면이나 뭐 그런 뭔가 인상 깊은 장면이 있으면 그런 거 위주로 편집을 해서 영상을 만들까 했는데, 그러자니 좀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요, 편집에. 그래서 일단 이것도 생각 중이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녹화를 일주일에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하다 보니까, 두세 시간 정도 하다 보니까 게임 하나를 시작부터 엔딩까지 보려면은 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한 보통 게임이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길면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이 정도까지 걸리던데 완결까지 한 몇 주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러면 또 업로드 빈도가 좀 낮아지기도 하고. 아무튼 네, 그냥 이것도 생각 중이에요. 아무튼 <laughs> 생각, 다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된다면 아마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부터 하지 않을까. 어크 투부터 그 뭐냐, 그 오리진, 오리진까지. 이번에 오디세이 나온 거는 제가 구매를 안 했거든요. 스토리 게임이라 보류하기도 했지만 지금 금전적으로 좀, <laughs> 좀 그렇기 때문에 일단 또 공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실황을 종전처럼 하되 엔딩 부분만 좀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놀라는 거 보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 그런 변태들이잖아. 다 알고 있어요. 아무튼 얘는 통상대로 좀 진행을 해볼 생각이에요. 공포 게임 할 예정은 많은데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깔아놓고 못하고 있거든요. 진짜 무서워가지고. 일단 정해진 건 없어요. 아마 공포 게임을 또 하게 된다면 항아리 게임부터 하지 않을까. 저 그거 공포 게임으로 분류해놨어요. 너무 <laughs> 너무 힘들어. 공포스러워 플레이하기가. 아, 다시 생각만 해도 진짜. 아무튼 네, 뭐, 뭐 아무튼 그냥 그런 계획이에요. 스토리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켠왕처럼 편집을 해볼 생각이고, 시간이 된다면. 또 비지엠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저작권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할 거고 일단 원작자 허가를 받지 않은 이상 사용을 안 할 거예요. 뭐 아무튼 캘리그라피로 쓰면 되게 멋지게 써질 것 같았는데 안 되네. 뭐 아무튼 뭐 아무튼 그래요. 이것도 계속 할지는 아직 몰라. 그냥 그림 방송 같은 경우에도 그냥 실험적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그림 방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리퀘스트 저번에 받는다고 했는데 두 분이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일단 처음에 온 게 개구리. 개구리. 두 번째 말씀해주신 게 펭귄. 제 개인적으로 펭귄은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또 펭귄에 대해서 아주 슬픈 전설이 하나 있죠. 제가 또 펭귄을 좀 좋아해요. 좋아했어요. 그래서 좋아해, 좋아해서 그 펭귄 사진이랑 뭐 영상 같은 거 찾아본다고 구글링을 했었는데 해외 사이트에서 뭔가 랜섬웨어를 걸렸어. 랜섬웨어가 펭귄 찾다가 걸렸거든요. 그래서 펭귄 영상 같은 거 보는데 갑자기 뭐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를 깔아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그때 걸렸어요. 그래서 펭귄을 좀 좋아하는데 좀 미워졌어. 뭐 아무튼 네. 자, 그럼 개구리부터 해볼게요. 개구리, 개구리 하면 뭐가 생각나지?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라. 아, 그 개구리 하면 그 개, 개, 그 뭐지? 얘 트위터에서 되게 자주 봐요. 알아볼 수 있을까? 뭔지는 말하지 않겠어. 대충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막 요, 요 뾰족뾰족한 거 있고 팔, 팔다리 좀 길고 근데 지금 자리가 없어. 어? 뭐지? 뭐 눌렀지? 아, 삭, 아, 삭제가 여기 있구나. 잘못 눌렀네. 이게 있었나? 뭐 아무튼 네. 커밋, 커밋이죠 이름? 아무튼 개구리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또 개구리, 개구리 또 뭐가 있지? 리얼 개구리? 개구리 어떻게 생겼죠? 좀 이렇게 요렇게? 개구리 하면 그 화투장에 이렇게, 이렇게 무슨 광이죠? 그 우산 쓴 아저씨 있고 이렇게 노란색 개구리 있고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제가 그런 그 뭐, 뭐라 그러죠? 카드, 카드가 아니라 뭐죠? 화투 말고 그 아울러서 부르는 거 뭐라 그러죠? 아무튼 그걸 가지고 놀 줄 몰라가지고 제가 아무튼 네. 그리고 또 옛날 캐릭터 중에 되게 옛날, 옛날 캐릭터가 아직도 있나요? 캐로캐로 캐로피라는 애가 있었는데, 캐로피? 캐로, 캐로, 뭐 아무튼 이렇게 생긴 음, 개구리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laughs> 어, 좀 되게, 되게 좀, 좀 그렇다. 걔 생각난다. 걔 미니언. 미니언 또 어떻게 생겼지? 반바지 입고 아무튼 뭐 팔 달려있고 벨트 메고 있고 이렇게 웃으면서 바나나 외치는 아무튼 걔네. 바나나, 바나나가 얘네인가? 뭐 아무튼 또 개구리, 개구리가 또 뭐가 있나? 개구리, 개구리가 또 뭐가 있더라? 아, 그 되게 옛날 애니메이션 개구리 소년 빰빠밤 그, 그 뭐죠? 삘리리 개굴 개굴 삘리리 뭐 이런 노래 있었는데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개구리 소년 아니라 뭐였죠? 개구리 왕눈이. 맞아 맞아. 아무튼 이렇게 좀 은근하게 생겨가지고 좀 맨날 좀 헬렐레하게 저런, 저런 눈으로 쳐다보는 애 있었어. 이렇게 생겼나? 아무튼 그 시대 감성이 있었죠. 나른하게 생기네요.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laughs> 이렇게 홍조도 있었던 것 같고. 또 그, 그, 맞아. 걔, 걔, 걔. 걔 누구야? 되게 슬퍼 보이는 애. 눈이 이렇게 커가지고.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생겼나? 아, 이게, 이게, 이게 아닌데. 좀 <laughs> 되게 무섭게 생겼잖아 지금. 입술 이렇게 있고. 아닌데. 뭔가 닮았는데 아닌데. 눈이 더 컸나? 아, 맞아. 이랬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닌데. 그래도 아닌데. <laughs> 뭔가 희번득한데 얘는. 아무튼 이렇게 생긴 걔, 걔 누군지 알죠? <laughs> 아무튼 네, 넘어가고. 또 그, 아, 맞아. 그 개구리 하면 딱 얘는 비교적 최근 작품인데 맞춰보시죠. 속눈썹 세 개 밑에 내려있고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쌍꺼풀 있었나? 눈동자 크고 입도 크고 앞머리 있고 옆머리 있고. 누군지 알아볼래나? 뭐 아무튼 네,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욕하겠다. <laughs> 아무튼 뭐 제가 그린 게 여태 뭐 안 그런 게 있겠습니까? 또 개구리 하면 딱 이름부터 개구리죠. 얘는 개구리 땡땡땡 케로로. 아, 왜 이렇게 좀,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얘 도라에몽이 여기지? 얘는 어디였지? 일단 뭐 이렇게 옆에 날개 같은 거 있고 이런 얼굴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다 좀, 좀 희번뜩해 보이지? 눈이 무서워.
어, 왜 이러지? 되게 막 공포 영화에 나오는 한 장면처럼 <laughs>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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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이게 색깔 때문에 이런 것 같아. 다시 그려볼게요. 케로로가 이런 아이가 아니거든. 별 있고 눈 땡그랗고. 아닌가? 색깔 때문이 아닌가? <laughs> 음, 제가 맨날 감은 눈만 그리다 이제 뜬 눈 그려서 좀 그런 것 같아요. 마운틴 대충 이랬던 것 같아. 근데 얘는 별이 두 개야. 투스타야. 계급이 원작에서도 꽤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마운틴 있네. 그리고 개구리는 이제 생각나는 애가 없는 것 같아. 그럼 이제 펭귄으로 넘어갈게요. 펭귄에서 펭귄 기억나는 애가 누가 있나? 펭귄, 펭귄 하면 그 어린이들의 대통령 그분이죠. 어떻게 생겼더라? 뭐 이렇게 얘도 이렇게 뭐 귀 달린 모자 쓰고 있었는데 코가 있었나? 아무튼 왜 이렇게 애들 다 뚱해 보이지? 진짜. <laughs> 뭘 봐야 뭐 이런 얼굴인데 팍시 네가 뭐 어쩔 거야 뭐 이런. 이렇게 밖에 밖에까지 이렇게 돼 있었나? 저 안경, 안경 고글이 따로 있었나? 뭐 모르겠네. 아니 저게 안경, 안경이었나 이게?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뭐 아무튼 네, 이렇게 뽀로로를 잘 안 봐서 모르겠어. 친구들 모여라 뭐 이런 노래, 노래만 기억나. 아, 이 얼굴을 보니까 또 생각나는 얼굴이 하나 있네. 이렇게 이렇게 뿅, 코 뿅 나오고 안경 쓰고 이렇게. 아, 아, 너무, 너무 크다. 대충 친구? <laughs> 안 닮았나요? 난 얘를 좀 찌질해서 좋아했는데 좀 너무 의존적이고 그런 성격은 좀 별론 것 같더라고요. 뭐 아무튼 또 펭귄 하면 또 그, 그 맞아. 그, 그 어탐, 어탐에 꽥 꽥 귄터였나요? 어떻게 생겼지? 꽥. 아, 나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빼쪽하고 이렇게. 이게 뭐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돼 있던 것 같은데. 꽥. 발이 있었나? 눈이 여기가 까맸나? 아니면은 반대 부분이 까맸나? 짱구도 아니고 헷갈리네. 짱구는 흰자 검은자 반대죠. 아무튼 이렇게 발이, 발이 있었나? 제가 어탐을 보게 된 게 그 한국, 한국말 들어간 것 때문에. 내 신부를 위해 복수할 기다! 이었나? 뭐 아무튼. <laughs> 아무튼 또 펭귄 하면 또 그 핑구 이렇게 생겼었나? 뭐 되게 동글동글했는데 얘는.
좀, 좀 이래, 이래, 이랬나? 이게 비둘기 같은데 이렇게 그려보니까 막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말하고 막 그러, 그러지 않았나? <laughs> 막 뿌뿌 막 이러고 막 뭐 아무튼 <laughs> 따라할 수가 없네. 리얼 펭귄이 어떻게 생겼더라? 좋아한다면서 못 그려. 대충 이렇게 막 조랭이 떡같이 이렇게 날개 이렇게 달리고. 아닌데 펭귄은 좀 더 날렵한, 날렵한 몸인데 날렵하다기보다 그 곡선이 얘가 이뻐. 이런 펭귄이 아니야. 뭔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불이 뿅 나오고. 키위잖아 이건. 잠깐만, 펭귄에 마크를 넣어야지. <laughs> 펭귄이에요. 그리고 얘네가 의외로 목이 좀 길어. 아, 이거 좀 목을 너무 두껍게 그렸는데. 뭐 아무튼 네. 또 딱히 달리 생각이 나는 게 없으니까 일단 그러면 피날레로 늘 그랬듯이 도라에몽, 늘 그랬듯이라 <laughs> 도라에몽 그리고 눈이 너무 큰데. 아니야, 얼굴이 너무 작아. 무슨, 무슨 표정이야. 내가 그리고도 모르겠네. 입꼬리 살짝 올려주고. 눈을 내가 너무 좀 이상하게 <laughs> 그리는 것 같아. 주머니에서 뭔가 꺼내고 있어. 친구가 뭘 꺼내달라고 했어. 아니야, 뭔가 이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 건방진 자세 같은데? 주머니에 손 딱 찔러넣고, 주머니 하나밖에 없으니까 친구 이 자식 뭐 이런 <laughs> 대나무 낚싯대. 뭐 아무튼 네. 대나무 낚싯대가 궁금하다면 스타듀밸리 이 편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맨날 이런 눈만 그리다가 뜯는 그리려니까 되게 어렵네요. 뭐 아무튼 자, 일단 할 것도 다 했고 할 말도 다 했고 오늘은 양손으로 빠이빠이 하면서 어? 아, 뭔가 마음에 드는데? 뭔가 되게 튼튼 포즈랑 어울릴 것 같아. 우유를 마시면 튼튼해진다고? 뭐 아무튼 네, 알통뿅 나오고. 자, 다들 환절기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